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구일부터 적용된 이해충돌방지법. 그런데 이해충돌, 사적 이해관계, 아직도 알쏭달쏭 하시다고요? 그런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발생할 수 있는 이해충돌 상황 속 반드시 신고 제출해야 하는 경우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이해충돌 방지를 위해 공직자가 해야 할 다섯 가지 신고 제출 의무에 대해 알아볼까요?
어? 전임 국장님이 신청한 건이네? 작년에 퇴직하고 사업하신다더니 같이 근무한 정을 봐서 좀 잘해.
오, 김대리. 아, 잘 지내나? <laughs> 아, 이제는 김조사관이지?
아, 안녕하세요, 부장님. 아, 이렇게 다 뵙네요.
음, 같이 일할 땐 몰랐었는데 공직자가 되더니 어, 위험 있어 보이는데 일 년 만에 사람 참 달라졌어. 아, 참. 김조사관 이번에 우리 회사 조사 나온다면서. 이래봐서 알잖아. 우리 회사 아무 문제 없는 거.
아, 그럼요. 잘 알죠. 내일 조사는 뭐 수월하겠네요. <laughs> 아, 오랜만에 회사 사람들도 뵈야겠어요. <laughs>
과장님, 전 이 심사 못하겠습니다.
네? 아니 서주임, 도대체 이유가 뭐죠? 지금 나한테 항의하는 건가요?
아, 아니요, 과장님, 그게 아니라요. 이거 저희 형이 임원으로 있는 회사 심사건이라서요. 제가 하면 이해충돌방지법 위반입니다.
서주임님이 참 잘 대처하셨는데요. 직무 관련자가 사적 이해관계자인 경우 알게 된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이해충돌 방지 담당관에게 신고하고 회피 신청을 해야 합니다.
와, 많이도 올랐네. 박주임, 그 지역 있잖아. 우리 기관에서 추진하는 그 사업지구로 지정된 거기 땅값이 엄청나게 오른 거 봤어? 아, 진작 땅 좀 사둘 걸.
아, 거기요? 전 그 사업 독점 보는데 그 사업 지구 안에 원래 가지고 있던 주택 하나 있거든요.
아, 진짜? 그러면 부동산 보유 사실 신고는 했어?
아이, 골치 아파지게 신고는 무슨. 지구 지정되기 이전부터 가지고 있던 거라서 상관없어요.
아.
네, 아버님.
우리 며느리 오늘도 늦게 들어오니? 아니, 별건 아니고 이번에 개발한다고 소문난 달래지구 말이다. 거기 땅을 좀 샀거든. 뭔지 몰라도 우리 손주 학교 입학할 때쯤엔 도움 좀 될 거다.
우리 기관 개발부서에서 공지한 개발지구잖아. 내가 산 건 아니지만 같이 살고 계신 아버님이 사신 거니까 매수 사실 신고해야겠다.
네, 맞습니다. 소속 공공기관에서 수행하는 부동산 개발 사업지구에 공직자 본인 또는 가족이 부동산을 보유, 매수하는 경우 보유 사실을 안 날로부터 또는 매수 등기 완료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 이해충돌방지 담당관에게 신고해야 합니다.
이번에 새로운 간부 말이야. 민간 회사에서 근무한 경력이 많다던데 업무 볼 때 공정하게 처리하려면 어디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 알아야 하지 않아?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하고 본인한테 물어볼 수도 없고.
고위공직자의 민간부문 활동 내역 알 수 있습니다. 고위공직자는 임용 또는 임기 개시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이해충돌 방지 담당관에게 삼 년 이내에 민간부문 업무 활동 내역을 제출해야 할 의무가 있거든요. 공직자 자신이나 가족, 특수관계 사업자가 자신의 직무 관련자와의 거래 행위를 알게 된 경우 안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 이해충돌방지 담당관에게 신고해야 합니다.
작년에 퇴사하신 분이잖아. 무슨 일이지? 여보세요?
어, 한 과장. 잘 지냈나? 별건 아니고 이번 주 주말에 시간 되나? 내가 있는 로펌에서 이번에 자네 과랑 관련된 사건을 진행하고 있어서 말이야. 설명도 좀 하고 오랜만에 얼굴도 볼 겸 골프 어떤가? 요즘 날씨도 좋은데 자네 국장이 이 국장이지? 이 국장한테는 내가 말해놓을게.
아, 예, 뭐 그러시다면요, 네. 그럼 뭐 필드에서 뵙죠.
소속 공공기관의 퇴직자인 직무 관련자와의 골프, 여행, 사행성 오락을 하는 경우 반드시 사적 접촉 전 이해충돌방지 담당관에게 신고해야 합니다. 한 가지 더! 직무 관련자인 퇴직자가 골프, 여행 등의 비용을 지불하는 경우 청탁금지법에도 위반될 수 있습니다. 공직자의 사익 추구 행위를 예방하고 공정한 직무 수행을 돕는 이해충돌방지법 다섯 가지 신고 제출 의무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법령과 사례를 꼼꼼히 살피고 해당되는 사항이 있다면 공공기관 청렴 포털에 신고 제출해서 국민권익위원회와 함께 청렴한 공직사회를 만들어가길 바랍니다.